뭔가 공격력이 나오긴 나왔거든요. 일단 강화를 해보고 치약에 많이 붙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은 지금 상태가 이따구기 때문에 실력으로 치피 부어 붙여보자고요? <laughs> 실력으로 붙이면 안 붙을 것 같은데. 제발 치피! 아, 아니야. 여기서부터 잘 뜨면 돼요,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깡방보다는 괜찮지, 그죠? 깡방보다는, 아, 제발 치명타 확률 좀 올려보자. 나 지금 원래 끼고 있는 게 7%야. 그거보다는 높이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이제부터 다 치약 붙이면 된다고요? 제발. 한 번은 붙겠지. 한 번은 붙겠지. 아무것도 없었고, 제가 가무는 이미 있고 코코미는 뽑을 생각이 없어가지고 이번 뽑기도 넘길 생각인데, 빨리 다음에 누구야, 닐로랑 사이노랑 나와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쁜데 성능도 좋을 것 같은 닐로? 사실 애정이 성능이지. 얘 저 잘생긴 다이루크 준다고 지금 장난해요 지금? <laughs> 아, 다이루크 이미 있어요. 돌이다. 돌이 강공이 되게 귀엽다고요? 오, 일단 귀여운데? 귀엽게 생겨서. <laughs> 얘가 그건가 보다. 알라딘인가 보다. <gasps> 너무 귀여운데? 돈이잖아, 돈. 와. 오. <gasps> 아니, 너무 귀여운데? <gasps> 일반 공격도 그거네. 얘가 안 쓰네. <gasps> 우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gasps> 세상에. <gasps> 램프 날려, 램프 날려. 봤어요? 봤어요? 너무 귀엽다. 이게 램프 어딨어? 아, 여기 램프? <laughs> 재주는 슬라임이 부리고 돈은 도리가 벌어. <laughs> 카즈하 좋지. 카즈하 일단 귀엽잖아요. 일단 사연 있는 남자라는 점에서 한 가산점 30점 들어가고. <laughs> 그리고 또, 목소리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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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잖아요. 남자는 <laughs> 사연 메모라고. <laughs> 라차픽 원신 사연 있는 남자는 소랑 카즈하입니다. 아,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진짜 내가 막, 처음에 막 궁 쓸 때도 막 내가, 아, 소야 미안해, 많이 아프니 이러면서 썼다고요. 한 3시간 가긴 했는데 <laughs> 한 3시간 지나니까 왜 궁이 안 차냐고 막, 어? <laughs> <laughs> 곤충 얼마나 챙겨야 되는 거냐고. 소 좋아해요. 소 얼마나 사연이 깊고 또 잘생기고 또 목소리도 좋고 얼마나 좋습니까? 뭐야 저 워프는? 여기까지 온 김에 워프를 뚫어야겠다. 제가 아직 워프를 다 못 뚫었거든요. 아, 워프가 바로 지상에 있구나. 아니, 수메르가 다니기 진짜 힘든 게 뭐라 그래야 되지? 워프가 있대요. 근처에 워프가 있대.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내가 여기까지 온 김에 워프를 뚫어야겠네? 갔는데 없어. 나중에 보면 막 지하에 워프 있고 물 아래 워프 있어서 내가 물을 빼야 워프를 열 수 있대요. 근데 물을 어떻게 빼는지 몰라. 퀘스트를 해야 된대. 무슨 퀘스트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뭔가 되게 아늑해 보여서 들어가고 싶게 만드는데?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아, 또 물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느낌이 왔어. 얘기하자마자 바로 물 빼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너무 수상하지? <laughs> 너무 수상한데? 쟤넨가 보다. 아, 멀어. <laughs> 야, 니네가 와라. <laughs>
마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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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피어나는 꽃
아이고, 아이고.
바람이.
재료를 수집하는 아란나라. 할로. 비파리아스 하나와 뚠뚠 복숭아. 그래, 내가 하나씩은 줄 수 있지. 오, 신났어. 떠날 때가 됐네. 어? 그냥 간 거야? 타탈은 달력봉이 진짜 재밌어 보여요. 오. 피터팬이랑 웬디가 여기서 날아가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배경인데? 뭘 좀 안다고요? 뭐 어떤 거요? 피터팬? <laughs> 타르탈리아? 이게 delay 때문에 제가 말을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면은 시청자분들이 막 같이 웃어요. 웃는데 뭐 때문에 웃는지 몰라요. 그냥 아, 내가 앞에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뭔가 얻어 걸렸겠지 하는 <laughs> 마음으로 그냥 같이 웃고. 아, 피터팬 느낌? 그죠? 뭔가 느낌 있죠? 아침에 예방이 이 방송이 좋다고. 아, 설마 이 아란나라도 내가 어디서 찾았는지 기록을 해야 되나? 기록을 안 하면 나중에 탄피를 찾아야 된다고요? 아란나라도 설마. 아니, 그러면은 이건 매핀을 한 8,000개는 만들 수 있게 해놔야지. 꼴랑 몇 개야? 150개 벌써 이거 봐요. 벌써 75개나 찍었잖아 내가. 매핀 150개 너무 적어요. 왜 150개밖에 못 찍게 하는 거야? 아란나라 어떡해? 잠깐 다른 게임 얘기를 하자면은 게임 중에 로스트 아크라는 게임이 있어요. 거기도 신의 눈동자처럼 약간 새싹 같은 거를 모아야 되는데 걔네는 그래도 양심 있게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먹었다 그러면은 여기 지도에 내가 먹었다고 이렇게 새싹 표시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원신도 그렇게 표시를 해주면은 얼마나 좋아. <laughs> 그것도 안 해주는데 내가 매핑도 150개밖에 못 집게 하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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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럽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지도에 뜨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이제 원신에 절여진 <laughs> 사람이니까 이거는 이거 어떻게 표시하지? 그랬는데 막 알아서 지도에 표시해줌. <laughs> 알아서 매핑 박으라고. <laughs> 됐다. 짜란. 강아지 뭐야? 너무 귀엽잖아. 강아지야, 내가 구해줄게. 강아지야, 괜찮니? 강아지야, 강아지야, <laughs> 아란 기타씨. Hi. 나를 기다렸대. 나랑 놀아줄래? 뭐 하면 되는데? 뭐 하고 놀 건데? 아, 기억력 너무 약한데? 획이 많은 그림? 일단 봅시다. 뭔데? 오, 뭐야, 그냥 끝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 하는데? 이게 보물 찾는 거야? 획이 많은 그림? 뭐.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마음의 준비할 시간을 줘. 뭔데? 아, 이게 한두 개가 아닌가 보다. 아, 이게 여러 개가 있나 봐요. 그니까 그냥 간단한 것만 제외하면 되네. 이거 3개 빼곤데? 가운데 3개 빼곤데? 얘. 아, 가운데가 이렇게 가운데인지 이렇게 가운데인지 <laughs> 이건가? 아이, 틀렸어. <laughs> 아란 기타? 이게 뭐지? 아란 기타가 있네요. 얘는 뭘까? 나랑 놀아달래. 아, 얘는 놀아달라고 하는. <laughs> 나 획이 많은 그림은 어디 있을까? 뭔지 궁금하네요. 일단 봅시다. 침착해. 얘, 얘, 얘 빼고, 얘, 얘, 얘 빼고, 얘, 얘, 얘 빼고, 이렇게, 이렇게 빼고, 이렇게, 이렇게 빼고, 이렇게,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이렇게 빼고. 좋아. 이제 파악했어. 이렇게 3개 빼고예요. 이렇게 3개 빼고. 아, 보셨습니까, 여러분? 아, 맞지, 맞지. 원투에 클리어했지. 아, 제 기억력을 자랑할 기회가 생기다니 정말 영광이네요. 아하, 바로 여기 있네. 파닥. 짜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지도에 기록해야 돼, 지도에 기록해야 돼.
운명의 속삭임이 나의 존귀한 이름을 부르는 게 들리는군.
아, 카즈하 가케. 카즈하 가케 맞죠? 아, 카즈하 너무 좋죠. 카즈하? 카즈하 왜요? 카즈하 무슨 문제 있나요? 카즈하 무슨 문제라도? 뭐야 이게? 뭐야? 돋보기야? 우와, 이게 뭐예요? 죽음의 땅을 발견할 수 있대. 써볼까? 번개 원소를 통해 활력 상태로 만들 수 있다고. 응? 어이자! <laughs> 아니, 바로 뒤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구덩이를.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구덩이를 만들 거면 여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여기 바로 뒤에 만들어 놓는 거야? 어? 나를 잡아뜨리려고. <laughs>